어, 올해 좀 이제 전지훈련 때부터 좀 아이들이 조금 이제 강도를 올해 조금 좀 힘들게 해가지고 어, 이제 오늘 이 우승으로 좀 그 보답을 받은 것 같고, 어, 그 아이들이 여기 대회 와서 어, 예선 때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뭔가 이 성장하는 게 눈에 너무 보여서 어, 우승도 너무 기쁘지만 이제 아이들이 그런 어, 개개인적으로 많이 성장한 거에 대해 너무 그게 더 기쁩니다.
어.
예. 아이들한테 이제 이월달 우승하고 나머지 대회 좀 편하게 이제 준비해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이제 욕심이 또, 어, 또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 물론 뭐 준비하는 과정은 굉장히 즐겁게 준비하겠지만은 대회 나머지 대회에서 어, 아이들이 좀 뭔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좀 부담을 안 주고 어, 좀 뭔가 그렇게 하다 보면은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 좀 기대하고 어, 그리고 이제, 이제 저학년들 어, 이제 저학년들의 한테 기회를 조금 더 많이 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